다가오는 8월 15일은 SEC의 항소철회 마감날입니다. 리플 투자자분들이라면 아시다시피 아직 SEC와 리플의 법적 공방은 끝나지 않았죠. 물론 SEC가 리플에게 우호적인 태도를 보일 거라는 건 이제 모두가 알고 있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표면적으로는 아직 재판 중이기 때문에 리플의 가격을 가장 크게 끌어올려줄 기관 투자자랑 고래들이 자금을 섣불리 지금은 넣을 수가 없는 상태죠. 하지만 이제는 SEC가 더 이상 시간을 끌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다가오는 8월 15일에 SEC와의 항소가 끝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로 인해 규제 압박감과 사업의 진출 경로가 뚫리면서 리플에게 날개가 달릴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EC의 항소가 끝났을 때, 규제 압박이 완화될 때 리플이 가장 단기적으로 크게 가격을 올릴 수 있을 만한 호재거리가 리플에게는 이미 준비되어 있죠. 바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입니다. RLUSD, 리플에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들어봤을 단어죠. 리플이 운영하는 스테이블 코인의 운영체계이자 현재 미국이 가장 관심을 가지는 사업 분야 중 하나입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워딩은 아마 국제뉴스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어디선가 한 번씩은 들어봤을 단어일 거예요. 얼마 전에는 트럼프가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법안, 지니어스 법안에 서명을 하면서 모든 알트코인들이 가격 상승 랠리를 촉발시켰죠. 그만큼 현 코인 시장에서 이게 아주 꿀통 같은 테마라는 건데, 다른 모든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법안과 프로젝트가 리플에 성공적으로 정착될 경우 리플의 가격이 5만원을 넘는 것도 불가능하지 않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이 뭐길래 리플의 주가를 현재보다 10배는 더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가 이를 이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그에 관련된 이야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추진하는 스테이블 코인, 금융혁신인가 디지털 허상인가? 이것은 혁신인가 아니면 혼란의 씨앗인가? 요즘 스테이블 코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워딩입니다. 그만큼 이것이 약이 될지 독이 될지 아직은 확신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은 코인 시대의 역사를 장식할 명약이 될 것이라 판단하고 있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이 파급력이 얼마나 크냐면 코인 관련된 시스템인데도 주식시장에까지 영향력을 끼치고 있거든요. 단적인 예를 살펴보면 최근 카카오페이 주가가 상당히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원래는 상장하고 22만원까지 올라갔다가 작년에 2만원까지 주저앉더니 최근에는 또 오름세를 기록하고 있죠. 심지어 투기풍이 너무 심하다고 거래정지까지 두 번이나 먹은 카카오페이인데 이렇게 미쳐서 날뛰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 이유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죠. 얘네 스테이블 코인 만들 것 같은데?
이런 기대감이 먼저 선반영이 된 겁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의 서클이라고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곳이 있는데 이곳도 미국 정부가 밀어준다고 하니까 과거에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을 했죠. 거의 750%가량 폭등을 한 건데 오, 정말 엄청나죠. 요게 잠깐 스쳐 지나가는 코인 이슈 요런 게 아니고 금융이나 거래, 화폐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큰 사건인데요. 실제로 우리 일상부터 좀 많이 바뀔 거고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요거는 알고 있으면 정말 좋은 내용이에요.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정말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자산 증식에 매우 큰 도움이 될 거니까 지금부터 조금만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스테이블 코인이 도대체 뭐길래 엮이기만 하면 주식부터 코인까지 수백 퍼센트는 상승시켜주는지 우리가 이걸 알아야겠죠. 우선 스테이블 코인의 가장 큰 특징은 가격이 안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반적인 코인은 가격이 들쭉날쭉하죠. 이렇게 가격 변동이 크면 크게 오를 때 크게 먹을 수 있으니까 코인이 투기성 자산이 되는 건데, 때문에 코인을 화폐처럼 쓸 수 있다? 요런 거 다 헛소리인 거 이제는 모두가 알죠. 가치가 일정하지 않은데 어떻게 화폐로 쓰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런 코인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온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영어로 직역을 해도 안정적이다 라는 뜻이죠. 이 코인은 가격 변동이 적어요. 가치가 일정하니까 자산이 아닌 화폐가 될 수 있고 투자 목적이 아니라 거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정해진다? 그러면 이 코인의 값어치가 아까 설명드린 카카오페이나 서클처럼 비약적으로 상승을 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수백 퍼센트는 물론이고 수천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는 거죠. 특히 스테이블 코인으로 선정되면 코인 발행사는 그 코인을 달러랑 연동시킬 확률이 매우 크거든요. 왜냐면 달러가 세계에서 제일 안전한 자산이고 수요가 제일 많으니까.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주자인 서클과 테더가 지금 달러와 연동을 한 상태이고, 이 코인들의 가격을 살펴보면 1코인의 가격이 현재 1달러와 거의 유사한 걸 살펴볼 수 있죠. 1코인은 1달러가 된 것인데 내가 가진 코인이 달러와 동등한 값어치가 된다는 것은 앞으로 내가 사용할 이 코인의 활용처가 무궁무진하다는 뜻이 됩니다. 달러는 전 세계에서 사용이 가능한 공식적인 국제화폐니까요. 그쵸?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와 동등한 가치를 가지게 된다는 것은 이 코인을 쓰는 게 달러를 쓴다는 것과 사실상 똑같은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달러의 수요가 늘어날수록 가장 수혜를 많이 볼 나라, 스테이블 코인을 쓰는 것을 공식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나라가 있다면 그게 어디일까요? 네, 맞습니다. 미국이죠. 때문에 지금 이 미국이요, 스테이블 코인을 굉장히 제도권 안으로 빠르게 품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예 대놓고 공식적으로 밀어주겠다고 티를 팍팍 내고 있어요.
시장에서 가장 크게 영향력을 휘두르고 있는 미국이 나 이제부터 스테이블 코인 본격적으로 밀어줄 거야. 이제 이거 주력으로 밀고 갈 거야. 이렇게 뉘앙스를 풍기니까 시장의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이 미국이 밀어주는 코인은요, 역사적으로도 큰 상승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의 대통령인 트럼프가 밀어주는 코인이 그 수혜를 톡톡히 받죠. 트럼프가 직접 만들고 유통시켜 대박을 터뜨린 오피셜 트럼프 코인, 일주일 만에 18,000% 상승. 트럼프의 아내 멜라니아를 본따 만든 멜라니아 코인, 몇 시간 만에 1380억 원 돌파. 재밌는 점은 이러한 코인들은 아무런 가치가 없는 밈코인인데 이 정도의 폭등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스테이블 코인은 그 가치가 무려 달러랑 동등한 가치입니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지니어스 법안에 서명을 한 상태고요. 제가 이 영상을 서둘러서 찍고 있는 게 그냥 조회수 올리려고 좋아요 받으려고 찍는 게 아니라 앞으로 수십 배, 수백 배는 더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지금이라도 당장 들어가셔야 우리 역시 수익의 폭을 크게 넓힐 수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물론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긴 하죠. 자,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가치를 지녔고 미국이 왜 공식적으로 지원을 해주려는지 여러분들도 알게 되었을 테니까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 우리가 가장 크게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과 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지 않을 수가 없겠죠. 제가 요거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까지 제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좋아요랑 구독 요렇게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솔직히 그 두 개가 저한테는 되게 큰 힘이 되거든요. 번거롭지 않으시다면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서론 길게 끌 필요 없죠. 바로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이 제도권 안에 품은 지금 가장 크게 수혜를 볼 스테이블 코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먼저 스테이블 코인의 1인자인 테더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테더, 아주 훌륭한 코인이죠. 명실상부 스테이블 코인의 1인자이자 현재 대부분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점유율을 독점한 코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테더의 미래는 그렇게 밝지 않은 상태인데요. 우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전적으로 밀어주고 있는 것이 미국이라는 것. 근데 문제는 테더가 중국계 자본이라는 의심이 조금 섞여 있어요. 심지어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지금 미국에서 주도를 하고 있는 상태니까 테더 입장에서는 현재 상황이 조금 걸릴 수밖에 없죠. 특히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선 안전자산을 100% 준비하라고 하는데 여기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더는 위험자산을 조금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벌금까지 물었고요. 게다가 자료 공개가 조금 불투명한 요소도 좀 있고요. 아무래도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런 불필요한 리스크를 감수할 필요가 없으니까 미래적으로는 테더를 지원할 확률이 조금은 낮은 상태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번 법안의 수혜자가 있죠.
바로 2등인 서클인데, 원래부터 서클은 규제를 잘 지키는 곳이었고 이미 법안의 내용을 거의 다 충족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솔직히 말하면 법안 자체가 그냥 서클 맞춤형인 느낌이 강할 정도입니다. 지금은 뭐 거의 떠오르는 태양이고요. 그래서 미국도 서클을 향후에 더 밀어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문제는 서클과 테더는 이미 인프라가 단단하게 굳어진 상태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여기서 투자를 한들 그렇게 크게 유의미한 수익을 내지는 못하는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트레이더들이 제2의 서클을 찾고 있는 중인데, 그 중에서도 다수의 해외 트레이더들이 가장 유력하게 제2의 서클로 부상할 것이라고 분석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JP모건과 SEI의 스테이블 코인 보고서를 여기 살펴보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수년 내로 5천억 달러 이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이거 하나로 환산하면 거의 600조가 넘어가는 엄청나게 큰 돈이죠. 이런 막대한 자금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흘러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그에 관련된 종목들이 이 거금을 빨아들이면서 몸집을 부풀리려고 할 거고요. 요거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자금이 코인들에게 흘러들어갔을 때 성장률을 그래프로 나타낸 지표인데, 화면에 보이시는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몇몇 개의 코인들은 단기간적으로 크게 상승할 것이 예측이 되고 있죠. 거의 뭐 수십 배, 수백 배 올라간다고 분석이 되고 있는데, 근데 이게 원문을 살펴보아도 저 종목들의 자료 공개가 좀 불투명한 게 있어요. 가격이 좀 비싼 것들도 섞여 있고, 그래서 이 부분에 관련되어서 제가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찾아봤더니 물론 고생 꽤나 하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딱 두 개의 코인의 종목명을 추가로 알 수 있었습니다. 요게 이 중 하나는 가격대가 제법 있는 거였고 다른 하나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코인이었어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투자금이 많지 않을 것으로 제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우리 서민들이, 일반 직장인들이 조금은 현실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자금으로 가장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 딱 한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게 이제 차세대 제2의 서클로 부상할 가능성이 앞서 말씀드린 코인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코인이고요. 현재 미국의 월가에서도 주목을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현재 시총이 그렇게 크지 않고 개당 가격도 저렴한 편이지만 그만큼 향후의 가격 상승률이 매우 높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죠. 원래 시총이 적을수록 그만큼 튀어오르는 수치가 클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스테이블 코인은 지금 트럼프와 미정부가 가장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테마인 거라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공개된 유튜브의 영상에서 제가 종목을 올려버리니까 해당 영상들이 전부 삭제 처리되고 이런 식으로 경고 표시를 받게 되더라고요. 총 3번의 경고 중에서 지금 제가 2번을 받게 된 상태인데, 앞으로 여기서 한 번만 더 경고를 받으면 채널이 삭제 처리될 수 있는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는 어쩔 수 없이 해당 영상에서는 정보를 공개할 수가 없고 대신 여러분들에게만 따로 공유를 직접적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차세대 제2의 서클로 불리우고 월가의 다수 해외 트레이더들이 단기적으로 수십 배의 상승을 유력하게 바라보는 요 종목 쉽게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잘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요게 이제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문자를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유료방 업자인지 리딩 업자인지 그 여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하나 남겨주시면 되는데 010-8375-4320 이쪽으로 이게 제가 스테이블 코인인 걸 알아볼 수 있게 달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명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잠깐, 가끔 제 영상들 보시면서 문자 보내셨는데 나는 단 한 번도 종목 공유를 받으신 적이 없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제 채널에 댓글을 다시거든요. 제가 스팸으로 차단해놨는지 광고업자 아닌지 여부만 판단하고 모두 공유해드리니까요. 염려 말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010-8375-4320 이 번호로 달러 이렇게 보내주시면 현재 미정부가 밀어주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크게 수혜를 볼 수 있는 요 종목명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제가 드린 정보 덕분에 수익을 내셨다며 기프티콘이나 커피 등 선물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정말 너무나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든 보답해드리고 싶어서 소소하게나마 작은 이벤트를 준비해봤어요. 특히 요즘 들어 거래가 처음이신 분들께서 요거 어떻게 시작해야죠? 하고 많이들 문의 주시는데 그런 분들에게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운영 중인 자료조사 분석실에 방문해주시면 구독자 한정 이벤트로 거래 방법도 차근차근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종목이 담긴 태블릿도 무료로 선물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투자 관련 책이나 예쁜 워치도 같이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감사의 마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벤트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통해 참여 의사 밝혀주시면 되고요. 현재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더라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있습니다. 돈이 가장 많이 필요한 요즘 따뜻한 수익으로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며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삶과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